엠더블유도 오늘은 네. 오렌만에 실시간 방송을 하죠. 제가 요즘 왜 이래 실시간 방송을 안 했냐면 숙제가 너무 많았어. 너무. 아, 너무까지는 아닌데 너무까지는 아닌데 이게 숙제도 그렇고 제가 뭘 또 만들어야 되는 게 있고 그래서 못했으니까 양해 좀 양해 부탁드려요. 그리고 오늘 진짜 오렌만에 했는데 오늘은 게임 아무거나 하기거든요. 배드워즈든 카트라이더든 호박준서 물고기 게임이든 네, 난 합니다. 네, 일단 <clears throat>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뭐부터 할까요? 네. 아, 나 이거 해야 되지? 아, 여미정님 반갑습니다. 뭐하지? 음, 일단 로블록스? 아, 무의식적으로 로블록스를 들어가 버렸네. 네, 일단 <clears throat> 뭐하지 진짜? 로블록스 하자. 네. 뭐야? 잠깐만. 음. 아, 네, 그냥 로블록스 할게요. 로블록스 한 판 하고, 그리고 또 제보 받아가지고 할게요. 막 깔아야 하는 게임은 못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못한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아, 스카이워즈도 있고, 아, 유지 말고, 아, 유지로 가자, 그냥. 유지로다가, 자, 또 유지 컨트롤 또 레전드, 레전드거든요? 자, 또 유지하면 잘하지. 자, 또 유지하면 잘하죠.
아래. 어. 바바 없어요? 아, 바바리안. 이러면 로블 좀 하나? 아, 일단 바바리안은 없어요. 아, 일단 이거 유지는 또 일 인칭으로 해줘야 맛깔이 나기 때문에. 이거 돌검 산 다음 바로 진출합시다. 아, 잠깐만. 잘못 썼다. 망했다. 일단 돌검 사고 가서 꽹판 치다가, 아니다, 그냥 이거 갑옷만 사고 깽판 치러 갈게요. 갑옷만 사고 꽹판. 아, 그리고 호박준서 그 침대 부서진 티셔츠, 배드워즈 티셔츠 제가 만든 거 많이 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뭐야 너? 퍽퍽퍽퍽퍽퍽퍽퍽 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 퍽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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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됐다. 이제 난 자. 오, 친구. 오, 좋아 좋아. 오, 뭐야, 두 명이 나갔어? 와, 짱돌? 지금 짱돌로 던져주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스타트? 와, 죽을 뻔. 어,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저 노란색 친구. 저 노란색 친구 탐나죠? 아, 잠깐만. 위치, 위치 교환? 뭐야. 아, 위치 교환해버리기? 오히려 좋아. 에메랄드. 응! 일단 빼! 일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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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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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 어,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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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렉백! 아니요. 렉, 렉백. 야, 렉백은 아니. 야, 렉백은 아니지, 솔직히. 그래다, 야. 야, 뭐야, 너. 야, 야. 맞짱 또? 야, 맞짱, 맞짱 또, 맞짱 또, 맞짱 또. 그, 빠짱 빠짱 오! 아, 십팔 데미지 너무 빡세다, 돌검. 아, 저도 돌검 좀 사고 가야겠네요. 아, 내 팀원들이 다 초보야. 아니, 티어도 안 맞추고 있어. 아, 물론 나도 초보지만. 이제 어? 돌검. 오! 안, 저보단 고수 같은데, 아, 네. 예? 아, 나중에 희정님이랑도 한번 그거 해야겠다. 싱가! 와, 씨, 죽을 뻔. 네. 홀로? 먹고? 에, 저거까지 하면 네 개 키기? 네 개 키기? 오, 네 개. 안 돼! 나 바본가? 나 내 바본가요? 야, 엄마? 아니, 내가 왜 바보야! 아우, 진짜. 형님이 장난도 잘 치십니다. 일단, 응, 야, 너, 너 꽤 한다? 일 인칭 스타트? 싸우네? 응? 잠깐만, 이거는? 아니, 이것은 럭블? 이것은 전설의 럭블이란 말인가? 응! 얼로, 뭐야, 나 먹음? 아, 나 못 먹었어. 나 왜 이래 휴럭을 못 먹지? 음, 유리? 유리 내 거. 야, 나 유리, 유리 내놔. 난 유리가 너무 좋아. 오케이. 유리 맞나, 이거? 어, 유리 맞아. 유리가 세라믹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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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잠깐만. 아니, 잠만요. 아니요. 에, 나 건들지 마. 미안해. 미안하긴 무슨. 때릴 거면 마음대로 때리고, 안 때릴 거면 마음대로 안 때리고, 해.
따사! 우와! 와, 이걸 사네? 유지 거리가 일곱 칸이거든요? 이게 일곱 칸이 꽤 많네. 스타트? 뭐야! 응, 응, 렉백 했죠? 응, 렉백으로 살았죠? 응, 응, 렉백으로 살았죠? 렉. 저건 먹어야지. 저거는 먹어야지. 저거는 먹어야지. 먹을 수 없는 lucky block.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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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먹었다 먹었다. 레벨 오! 와, what the? Oh my god! Holy shit! Amazing 한다. Amazing. 완전 amazing 하네요. Amazing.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bell. 징그러워, 징그러워. 일단 이거 다 먹고, 야, 야, 나, 야, 나 큰형님이야. 까불지 마. 나, 나, 나 레블 들고 있어, 레블. 레블로 머리 쌍뚱하기 전에, 어? 오, 진짜, 그놈 참, 나 귀찮네. 오, 진짜, 뭐야. 하고, 오는 순간 바로 스, 싱가포르로 날려버리시면 되니까, 그러면 유지감도 필요 없진 않아. 나 럭블 하나 까주고. 아씨, 뭐야 너. 켜도 되니? 켜지. 홀로. 내꺼. 앙, 내꺼. 스타트. 야, 얘들아, 얘들아. 따란, 따란, 따란. 예, 안녕. 나 레벨 얻었어. 좋겠지? 야, tier를 하나를 못, tier를 하나도 못해! 어! 아주 그냥. 야, 내가 레벨 동안 뭐 했어? 야! 야! 일단, 어! 아주 그냥. 난 저래 내 발. 좋아. 아까 바보라 한 거 진심이라고? 야! 아니요, 이건 아니잖아. 저기요. 일단 랩을 들고 뛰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친구야. 레블이 기다리고 있단다. 레블한테 죽고 싶니, 친구야. 응, 나 레블이야. 레블이 데미지 제일 세는 아니지. 에어리도 있구나. 에어리도 좀 아프긴 한데, 아니, 좀은 아니지. 좀 많이 아프지. 일단, 일단 철갑만 풀게요. 일단 레알크크 레알크크 이거 들어감? 안 들어가고. 이거 들어감? 들어가고. 이거 들어감? 오케이. 일단 젤리, 젤리총 일단 넣어놔. 젤리총 넣어놓고, 그래, 에메랄드. 에메랄드. 잠깐만. 이거 뭐 한 거야? 일단 넣어놓은 거야? 어, 다행이다. 일단 넣어놓은 거구나. 어, 뭐야. 바주카도 들어가? 일단 넣을 수 있는 거 최대한 넣고, 랩은 안 들어가지. 네, 맞아요. 랩은 안 들어갑니다. 어, 랩을 넣어서 뭐해. 어차피 쓸 건데. 레알크크. 인정. 근데 오늘따라 재밌다님이랑 꿀잼이 안 들어오네. 뭐 나중에 이거 업로드 되면 나오겠지? 아, 보겠지? 안녕, 친구야? 친구야 안녕? 친구야 안녕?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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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운빨 많게. 야, 친구야, 당겨서 뭐하게. 야, 무슨 철물고기를 낚아. 좋겠다. <laughs> 지금 철이 지금 엄청 소중한데. 음, 일단 들어갑시다. 이, 이거, 이, 이것은 전설의 둔둔 둔둔둔둔둔둔 음, 어, 어, 어. 응, 써, 써? 나 레블인데? 응? 응? 오, 갑불 있지? 위에 막아버리기. 오. 난 뒤로 가서 가버리면 된다. 응? 와, 쟤 파이어 싫어? 응, 버티자. 응? 안 돼! 잠만! 쟤 공허의 레벨이야? 잠만. 오, 망했다. 일단, 잠만, 야. 야, 상자 정도 열 수 있게 해줘야 돼. 맞아, 나쁜 놈. 친구야, 친구야. 음. 음. 안 돼! 야, 안 돼, 이거. 이거 일단. 왜, 왜 이게 브릿지가 안 돼. 오! 난 나홀로 탈출. 아, 그 계단식으로 따다닥 올라오는, 아, 응, 좋은데. 일단. 갑브릿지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내가 언제 갑브릿지라고 했어요? 에? 브릿지라고 했지. 안돼! 이 녀석 이걸 노렸구만! 이 녀석! 안 됐다, 너. 야. 야, 너 딱 대. 야, 너. 야, 너. 딱, 딱 대. 딱, 딱 대. 딱, 딱, 따구리. 뭐야, 어딨어? 응, 딱따구리. 뭐야, 어딨어? 야!
딱따구리로다가. 아, 잠깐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응, 딱따구리, 딱따구리, 딱딱, 딱따구리, 딱딱, 딱딱 맞아 떨어지는 딱, 딱따구리. 그 딱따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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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 난 필살기. 야, 무서우면 얼마나 무섭다고 그래, 밖에. 밖에 뭐 소란이라도 났어? 왜 이래 시끄러워? 밖에 뭔 일 일어났어? 아유, 뭐, 평온한데, 어? 평온하네. 나 이거를 싹 다 양털 사. 싹 다 양털 사고, 튀어. 어, 아니야. 저거 좀 맛있어 보이는데? 람, 람, 람. 음. 어, 호로록 짭짭 좀 해봅시다, 일단. 먹어보면 맛있을 수도 있어. 응? 에이! 배그어지 개망했어. 공감이 좀. 왜 공감되지? 얘는 안 되겠다. 나도 테슬라 설치해서 여기다가 뚫었어. 응? 잠깐만. 어? 아니? 왜 안 켜져? 아, 버그 걸렸어? 야. 잠시만. 오!
아이, 그걸 깨버린다고? 와, 진짜. 내가 본 유저 중에 제일. 야, 너 저리 가. 야, 이, 야, 이 나쁜 놈아. 저리 가. 저리 가! 아, 진짜. 나쁜 놈. 아니! 지옥의 불바다 왔다. 응, 지옥의 불바다. 아. 이거 지옥의 불바다가 지옥의 쓰레기 바다인데? 야. 이거는 좀 아니죠, 님. 님들. 희정님. 야, 너 안 되겠다. 아무튼, 예, 될 리가 없지. 아, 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딴, 딴.